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어, 지입계약이라는 주제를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특히 그 계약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문제들, 그중에서도 어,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는 이른바 독소 조항에 초점을 맞춰보려고 해요. 어떻게 미리 알고 피할 수 있는지, 또 혹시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을지 그 핵심을 좀 짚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참고한 자료는요, 유튜브 차주인닷컴 영상도 있고 관련 큐 앤 에이, 또 전문가 브리핑 자료까지 꽤 다양합니다. 네, 이 지입계약의 현실을 좀 다각도로 보여주는 자료들이죠. 오늘 저희 목표는 이 복잡한 계약 속에서 여러분이 딱 중심을 잡고 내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그런 정보와 시각을 얻어가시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이 자료들을 쭉 보니까요, 한결같이 나오는 얘기가 있어요. 지입계약 문제, 이거 어디서부터 시작되나 봤더니 바로 계약서 그 자체라는 지적이 많더라고요. 문제 생기면 책임질 사람 없다. 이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전문가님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게 정말 핵심이죠. 음, 지입계약이라는 게 아시다시피 차량의 진짜 주인, 그러니까 차주분하고 서류상의 주인인 운수회사가 다르잖아요. 바로 이 구조적인 차이 때문에 문제가 자주 생기는데 특히 계약서에 명확하게, 아주 명확하게 적혀있지 않은 내용들은 나중에 분쟁이 생겼을 때 차주한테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예를 들면 그 보증금 반환 같은 거요.
아, 보증금이요.
네, 계약서에 딱 명시가 안 되어 있으면 이거 돌려받기가 정말 쉽지 않거든요.
와, 그 보증금 문제가 생각보다 훨씬 흔한가 보네요. 그러니까 계약서에 뭐 반환 조건이나 절차 같은 게 구체적으로 없으면 나중에 회사가 그냥 이런저런 핑계 대면서 안 줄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구두 약속도 마찬가지예요. 계약할 때는 뭐 아유 일만 타시면 돼요. 월 순수입 얼마 보장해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말만 하다가
네네, 달콤한 말들.
네, 근데 그런 말만 믿고 덜컥 계약했다가 나중에 일감 종류나 물량, 운임 조건이 얘기했던 거랑 전혀 달라서 낭패 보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이런 구체적인 조건들, 정산 방식까지 전부 다 반드시 서면으로 아주 꼼꼼하게 남겨야 해요.
음, 정산 방식도요. 하긴 정산이 왜 맨날 다르냐 이런 불만도 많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그것도 결국 처음 계약할 때 정산 기준이나 방식을 명확하게 문서로 안 남겨둬서 생기는 문제인 경우가 많아요. 구두 약속은 나중에 증명하기도 어렵고 사실 법적 효력도 기대하기 힘들죠. 계약서 확인은 정말 뭐랄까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결국 계약서 자체보다는 그 안에 숨어있는 그 독소 조항들이 진짜 문제라는 거네요.
듣기만 해도 좀 아찔한데 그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언급되거나 아니면 차주분들이 좀 예상 못하게 당하는 그런 대표적인 독소 조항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미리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몇 가지 정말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음, 첫 번째는 과도한 위약금 조항이에요. 계약을 중간에 그만두려고 하면 뭐 수백만 원, 어떨 땐 천만 원 넘게 위약금을 요구하는 거죠. 이건 너무 과하죠.
천만 원이요? 와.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운수회사가 일방적으로 계약을 해지하거나 갱신을 거절할 수 있도록 한 조항입니다. 차주 잘못이 없는데도요. 이건 정말 불공정하죠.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부당한 금전 요구인데요. 가장 흔한 게 바로 번호판 사용료 또는 뭐 명의 변경 동의해준다는 명목으로 받는 도장값 같은 겁니다.
아, 도장값이요?
네. 실제로 국토부에 신고된 사례를 보면 절반 이상, 그러니까 오십삼 점 칠 퍼센트가 이 번호판 사용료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흔해요.
오십삼 점 칠 퍼센트, 절반이 넘네요. 와. 그럼 이런 조항들은 계약하기 전에 무조건 확인하고 뭐 삭제나 수정을 요구해야겠군요.
당연하죠. 계약서 꼼꼼히 읽어보고 이상하다 싶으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미 계약을 해버렸고 문제가 터졌다면요. 아, 정말 막막할 것 같은데 그래도 자료 보니까 늦었어도 대응할 수 있다. 이런 희망적인 얘기도 있긴 하더라고요.
네, 그럼요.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그냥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어, 계약 내용이랑 실제 운영이 어떻게 달랐는지, 내가 어떤 피해를 입었는지 이걸 증명할 자료를 최대한 모으셔야 해요. 뭐 녹취라든지 문자 메시지, 운행 기록 같은 거요.
증거 수집이 우선이군요.
그렇죠. 그 다음에는 운수회사에 내용증명 우편 같은 걸 보내서 공식적으로 문제를 제기하고 고쳐달라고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법률적인 도움이 필요하면 그 일삼이 번인가요? 무료 법률 상담 서비스 같은 걸 이용해 보실 수도 있고요. 계약 자체가 너무 불공정하다 싶으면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도 뭔가 움직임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다행히 요즘에는 정부에서도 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명의를 실제 주인인 차주 앞으로 등록하도록 바꾸거나 이런 부당한 돈 요구하는 거 금지하고 만약 위반하면 그 계약 자체를 무효로 하는 법 개정도 추진 중이고요. 표준운임제 도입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죠.
아, 그런 제도 개선이 있다면 좀 나아지겠네요. 그리고 아까 언급했던 그 차주인닷컴 같은 플랫폼 이야기도 있었잖아요. 차주가 직접 등록하고 좀 투명하게 거래하는 이것도 대안이 될 수 있겠습니까?
네, 그것도 아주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중간에서 수수료 떼는 거 없이 정보도 투명하게 얻고 또 차주가 좀 더 주체적으로 계약 조건을 협상하고 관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니까요.
그렇군요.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계약하기 전에는 정보를 진짜 철저하게 확인하고 계약서는 단어 하나하나까지 따져봐야 하고요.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는 절대 가만히 있지 말고 적극적으로 내 권리를 찾아야 한다는 거죠.
특히 오늘 얘기 나눈 이 독소 조항들은 미리 알고 대비하는 게 피해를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네. 오늘 지입계약의 현실, 그중에서도 특히 계약서 안에 숨어있는 독소 조항의 위험성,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아, 정말 계약서 한 장, 그 안에 적힌 글자 하나하나가 내 재산, 내 직업의 안정성을 그냥 좌우할 수 있구나. 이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역시 아는 것이 힘이라는 말이 이럴 때 정말 딱 맞는 말 같습니다.
맞습니다. 계약은 기본적으로 서로 간의 약속이잖아요. 그런데 그 약속이 나한테만 너무 불리하게 되어 있지는 않은지, 내가 받아야 할 권리는 제대로 보장되고 있는지 이걸 확인하는 건 당연한 권리입니다. 또 스스로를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고요. 계약서 도장 찍기 전에 잠깐 시간 내서 전문가한테 검토 한번 받는 것만으로도 나중에 큰 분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현명한 투자죠.
네, 현명한 투자, 좋은 말씀이십니다. 오늘 저희가 짚어드린 내용 외에도 실제 운행 환경이 어떤지, 주변 동료 차주분들은 어떤 경험을 했는지 직접 발로 뛰면서 확인하는 것도 분명 중요할 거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 지입 계약이라는 현재의 틀 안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걸 넘어서서 운송시장 전체가 좀 더 공정해지려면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어떤 목소리를 내고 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한 번쯤, 네, 깊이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탐구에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